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을 가지고 땅에 쓰신 글씨란 제목으로 말씀을 좀 나누기 원합니다. 이 본문의 말씀은 간음하다 현장에 잡혀온 여인을 용서하시고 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딱 눈에 들어온 구절이 있습니다. <laughs> 2절 말씀이거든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아멘, 아멘. 사실 간음하다 잡혀온 이 여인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 가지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여러 가지 다양한 관점에서 이 사건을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떤 말씀이 딱 들어왔냐, 여기서 그들을 가르치시더니라는 단어에 딱 제가 눈길이 갔습니다. 결국 이 사건은, 그리고 이 상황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그 백성들을 가르치시는 그 가르침의 연장선으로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러 가지 귀한 말씀을 가르치셨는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자기들의 의도로 예수를 시험하고 넘어뜨리려고 했지만 결국 이걸 통해서, 이 사건을 통해서 또한 주님은 그 백성들을 가르치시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참으로 위대한 교육자십니다. 정말 가르치시는 교사이십니다. 정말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의 계략과 간과 속에서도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정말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위로했고요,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뭐라고 그랬어요? 엘리야 중에 하나다, 엘리야다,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다라고 말하는 있었고요. 아니요, 어떤 사람은 정말 예수님을 우리가 고대하던 메시아다라고 고백하는, 그렇게 감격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귀한 말씀을 가르치시는데 결국 이 사건 또한, 바리새인들의 계략과 이 사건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용서가 무엇인지를 가르치시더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한 가지 술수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바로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붙잡고 온 겁니다. 근데 사실 이 상황만 보면요, 이 율법에 따르면 이 여인을 돌로 치라고 했는데 이 상황을 어떻게 말할 수 있느냐라고 되묻는 모습을 보게 되죠.
근데 이거 자체가 사실은 율법에 맞지가 않아요. 우리 신명기 말씀인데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남자가 유부녀와 동침한 것이 드러나거든 그 동침한 남자와 그 여자를 둘 다 죽여 이스라엘 중에 악을 제할지니라.
아멘, 아멘. 간음한 죄에 대한 율법의, 모세의 율법은 신명기 22장에 들어있는데요. 이외에도 여러 가지 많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여자만을 벌하라는 거 적혀 있지 않아요. 이후에 본문을 보면 여인만을 죽이라고 결코 되어 있지 않습니다. 더 심하게 보면 어떤 들에서 만약에 간음하는 강간하는 사건이 있으면 여자는 살려두고 남자만 죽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모세의 율법은 강간, 간음, 간통 이 죄에 대하여 여자에게만 책임 묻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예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여자만 잡아온 거예요. 뭐 이유는 알 수 없습니다. 도망을 갔는지 뭐 힘이 있는 남자에서 빠져나갔는지 그 이유는 알 수 없지만 정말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이라면 이 율법에 맞게 남자와 여자를 같이 데려왔었어요. 근데 여자만을 붙들고 온 겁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어요. 그게 뭐냐? 다분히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입니다. 6절 말씀에 적혀 있거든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아멘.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서, 예수를 고발하기 위한 조건으로 찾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정말 정말 머리가 좋은 <laughs> 정말 아이디어 번뜩한 아이디어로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한 겁니다. 정말 예수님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꼼짝 못하는 상황을 만든 겁니다. 이 두 가지 딜레마가 다 빠진 거죠. 예를 들어서 그래요. 예수님이 만약에 돌로 치라, 율법대로 돌로 치라 라고 말하면 어떻게 돼요? 그 경우에는요, 예수님이 그동안 가르치셨던 모든 가르침이 무용지물이 되는 거예요. 자화당착에 빠지는 거예요. 자기가 말한 말에 자기가 걸리게 되는 거예요. 원수까지 사랑하라고 그러고요, 용서하라고 그랬는데 예수님께서 그 간음한 여인을 돌로 치라고 그러면 마치 예수님이 자기가 말한 것에 이율배반이 되어버리는 거죠. 이후에 하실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과 어떤 선교에 정말 큰 타격이 올 것은 분명하게 될 겁니다. 이제 다시는 예수님은 죄인들의 친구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될 수 없어요. 그런 딜레마에 빠지는 거예요. 또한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만약 돌로 쳐라, 죽이라 라고 했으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로마의 법에 저촉되는 거예요. 그 당시 이스라엘은, 유대인은 그 로마의 식민지였잖아요. 로마의 법에 따라서 로마의 법으로만 사형을 집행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대제사장들과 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갔죠. 왜? 자기들은 죽일 권리가 없으니까, 사형을 시킬 권한이 없으니까 빌라도에게 가서 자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만약 예수님이 그렇게 돌로 치라고 명령하시면 뭐 돼요? 살인교사죄가 되는 거예요. 살인교사죄. 로마 법에 따르면 살인을 지시한, 살인을 어떻게 조장한 그런 죄가 되는 거죠.
근데 반대로 용서해줘라 라고 하면 또 뭐가 문제냐? 지금까지 계속 하나님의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러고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그러는데 너희들 율법을 잘 알지 못한다고 그러는데 율법을 어기게 되는 거예요. 어찌 보면 유대인들에게 간음해도 괜찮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권장하는 꼴이 되어버리긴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금 선뜻 돌로 치라 라고 할 수도 없고 안 된다 용서해줘라 이럴 수도 없는, 정말 어디로 갈 수, 어느 선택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빠져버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때 등장한 예수님의 방법이 무엇인가? 바로 땅에 글씨를 쓰는 겁니다. <laughs> 앉으셔서 땅에 글씨를 쓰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여자를 가운데 세워두고 예수님께 가타부타 어떻게 판단할 건지를 기도하고 요구하고 어떻게 할 겁니까? 막 대답하십시오라고 막 푸시하고 막 얘기하고 있는데 그때 뜬금없이 예수님이 앉으셔가지고 구부리셔서 손가락으로 뭔가를 땅에 쓰시는 거예요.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도대체 바닥에 쓰신 것이 뭘까? 궁금하지 않으세요? <laughs> 저만 궁금한가요? 왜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사실 우리는요, 그 예수님이 어떤 내용을 쓰셨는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쓰셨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렇게 쓰심으로 그 행위를 통하여 결국 그 현장에 있는 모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어떻게 해요? 떠나갔어요. 그리고 그렇게 쓰신 행동을 통하여 이 여인을 정죄하지 않겠다, 용서하겠다라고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그 행동과 그 삶, 그의 모습을 통하여 무언가를 가르치신 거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예수님은 누구에게 무엇을 가르쳤는가? 한 두 가지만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예수님은 땅에 그렇게 글을 쓰심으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율법의 참 의미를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율법의 참 의미를 가르치셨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율법의 참 의미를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7절 말씀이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아멘. 여기서 마지 아니하는지라는 뭐냐면 재촉한다는 거예요. 계속 묻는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계속 물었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 앞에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앞에 두고 이 여인을 돌로 치기 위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돌을 들고 딱 서 있어요.
그리고 그 돌 든 사람들은 그렇게 돌 하나 던지는 거 별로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뭐 자신의 분풀이나 뭐 구경 났어? 뭐가 있어? 스트레스 풀기 위해서 한번 기회를 삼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그 모든 상황을 주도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보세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 율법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는 수단, 하나님을 만나는 수단으로 쓰고 있지 않아요. 바리새인들과 이 서기관들은요, 율법을 가지고 뭘 하고 있어요? 사람을 죽이는 수단을 쓰고 있다고요. 자기의 이익에 반대되는 예수님을 고소할 근거를 찾고 있다고요. 그러니까 율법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잖아요. 칼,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똑같아요. 그 칼이란 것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요. 그 칼은 칼이에요. 근데 좋은 사람이 있으면, 요리사가 쓰면 요리가 되고, 살인범이 있으면 흉기가 되죠. 마찬가지로 율법도 마찬가지예요. 율법이란 건요, 율법이에요. 근데 그 율법을 우리에게 왜 주셨는가? 하나님을 찾기 위하여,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주셨는데 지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뭐 하고 있어요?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율법을 쓰고 있다고요. 사람을 잡기 위해서 율법을 쓰고 있어요. 예수님을 고발하려고 율법을 갖다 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뭘 하시는가? 말씀을 안 하세요. 말씀을 안 하세요. 그리고 땅인가 뭔가를 쓰고 계십니다. 그래서 많은 이제 설교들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주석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자료들을 찾아보면서 예수님이 무엇을 썼을까? 이게 쓴다는 행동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가? 한 5가지 정도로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5가지 정도로. 첫 번째는 뭐냐면 시간을 벌기 위해서, 시간이 필요해서 이런 행동을 하셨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예수님을 위해서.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막 탁 질문하니까 언뜻 대답하기보다 그런 말을 했을 때 바로 돌 없는 자가 죄 없는 자가 돌을 차라, 바로 그렇게 반응하면 뭐예요? 지금 우리 죄를 말하는 게 아니고 이 여자 죄를 말하는 거야 라고 바로 반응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예수님의 어떤 시간이 필요한 거죠. 예수님이 생각할 시간. 예수님에게 본능적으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는 그 올무라고 하는 그것을 인식하고 판단하고 알아채심으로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했어요. 시간이 필요한 거죠. 그러니까 무의미한 뭔가를 쓴 거예요. 도대체 뭘 쓰는 거야? 알아보지도 못할 뭔가를 쓰시면서 시간을 끄시는 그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위해서 시간이 필요했어요. 지금은 이 예수님을 잡기 위해서 혈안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막 예수님을 잡으려고 이 간음하다 잡힌 현장에 잡힌 여인을 갖다 놓고 예수님을 잡으려고 막 흥분되어 있는 그 상태에서 1분이든 5분이든 시간을, 그들의 마음을 안정시킬 시간이 필요해서 예수님이 그런 행동을 하셨을 것이라고 추측하는 경우가 있어요.
두 번째는 뭐냐면, 어떤 사본을 보면요, 여기서 아까 말씀드렸죠. 마다하지 않느니라. 계속 말씀했다는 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무것도 들으지 못하신 것처럼 하고는 이라고 되어 있는 그런 적혀 있는 사본이 있습니다. 즉 땅바닥에 글을 쓰면서 예수님이 못 들은 척 하시면서 썼다는 거예요. 이 경우 어떻게 돼요? 예수님이 못 들은 척 하시니까 의도적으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 여자의 죄목에 대하여 다시금 얘기하고 되풀이하고 계속 말하게 하시는 그런 의도가 있다는 거죠. 그렇게 말함으로써 뭐예요? 자기들의 야수성, 자기들의 야만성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여자가 이런 죄를 지었는데 계속 이 여자를 탓하고 고발하는 것을 계속 얘기함으로써 자기도 또한 죄인인 걸 또한 깨닫게 하려고, 스스로 자신이 얼마나 죄인지를 다시 자기 마음속에 얼마나 야만적인 그런 마음이 있는지를 깨닫게 하려고 예수님께서 어찌 보면 의미 없는 것을 썼을 수도 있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요, 역사가 존 셸리라고 하는 분이 이 사람을 보라는 책에 보면 한 가지 흥미로운 어떤 그런 생각을 적어놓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 간음하다 잡혀온 여인을 가운데 세워놨어요. 이 여인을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돌을 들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혔으면 옷을 제대로 추스렸을까요? 제대로 옷을 못 추렸을 거예요. 머리도 다 틀어져 있을 거고요. 뭐 단정하게 무슨 법정에 나가는 재판 받는 게 아니잖아요. 현장에서 잡혔다고요. 그러면 사람들이 뭐 간음하다 잡혔대. 그래? 한번 가보자. 흥미거리, 재미삼아 사람들이 그 여자를 다 주목하고 있었어요. 그 여자를 쳐다보면서 계속 민망해하고 쳐다보고 그 여자의 모습을 다 보고 있는 거예요. 옷이 흘러내리기도 하고 정신없이 머리가 산발로 되어 있는, 머리가 뜯겼으니까 머리가 산발로 되어 있는 그런 여인의 모습, 그런 고소당하고 있는 여인의 어떤 그런 모습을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 땅바닥에 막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의 시선이 어디로 갈까요? 그 여인에게서 예수님이 뭘 쓰시는지 거기로 보는 거죠. 그들의 시선을 돌리시는 거예요. 바리새인들과 그 당시의 모든 사람들이 여인이 어떻다, 여인이 뭐다라고 하는 그 시각에 함몰되어 그것만 보고 있는 그 순간에 예수님은 땅바닥에 뭔가를 쓰시면서 그들의 시선을 여인에게서 다른 곳으로 옮기셨다는 거죠. 묘한 호기심에 이끌려가지고 사람들이 군중의 심리로 막 구경하러 왔던 그 사람들의 마음을 다른 곳으로 돌리셨다는 거예요. 그 여인이 너무 불쌍하고 안타까워서 그 여인을 바라보고 있는 시선을 다 옮겨버리신 거예요. 네 번째로 해석, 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해석하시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이 많이 알고 있는 몰래 그들의 죄를 다 쓰셨다라고 해석하는 많은 목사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너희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라고 말씀하시기 전에 그들만이 알고 있는 그들의 죄를 다 쓰시는 거죠.
그리고 그들이 내 죄, 저 나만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 알았지? 라고 하는 생각에 그들의 죄만을 써놓으신 거죠. 그래서 그렇게 쓰심으로써 사람들이 자기 죄를 깨닫게 만드신 거예요. 남들을 모르게 자기만 알고 있던 감추어놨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의 죄악을 하나하나 쓰심으로 그들이 자기의 죄를 직면하도록 만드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예수님께서 그 해당되는 율법의 말씀을 거기다 적어 놓으신 거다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있어요. 사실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을 때 그 사람에게 바로 듣는 것과 그 사람의 말을 누군가 전달해서 듣는 것하고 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에 그 사람이 나에게 바로 해주는 것과 다른 사람에게 전달해 주는 것은 전혀 달라요. 의미도 다르고요, 뜻도 다르고요, 그것을 해석하는 방법도 달라요. 그 사람이 직접 그 사람에게 그 말을 전해주는 것이 가장 정확하죠. 생각해 보세요. 모세의 율법은 뭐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모세를 통하여 전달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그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율법을 주신 바로 그분이 그 자리에 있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직접 율법의 말씀을 전해 주신 거예요. 그러면 그 진짜 율법의 말씀이 어떤 의미인지 다시금 세워지는 거죠. 진정한 율법의 의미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새겨지는 거죠. 아무튼 이 다섯 가지 중에 한 가지일 텐데, 앞에 세 가지는 의미 없는 것들, 정말 의미 없는 것들을 그냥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위해서 쓰셨다라고 해석할 수 있고, 뒤에 네 번째와 다섯 번째는 의미 있는 것을 쓰신 거죠. 네 번째는 그들의 죄, 다섯 번째는 율법의 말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 가운데 보여주신 것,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뭘 쓰셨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게 땅에 그걸 쓰셨을 때에, 그리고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고 하신 그 말씀 속에서 그 자리에 아무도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을 받고 다 떠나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그 행위, 땅에 쓰시는 그 행위를 통하여 결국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율법의 참 의미를 가르쳐 주신 거예요. 율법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뭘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율법은요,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거울이에요. 율법은요, 다른 사람을 죽이는 칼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잣대가 아니에요. 다른 사람을 공격하기 위해서 주신 것이 아니에요. 율법은요, 내 모습을, 내 스스로를 점검하고 나를 살피면서 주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하여 주신 것이 바로 율법이에요. 지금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지금 그걸 가르쳐주기 원하시는 거예요.
율법의 참 의미가, 율법의 정말 진정한 뜻이 이 여인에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너희들한테 해당되는 것이야 라고 그들에게 자신들 앞에 율법의 거울을 두신 거죠. 그러니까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양심의 가책을 얻고 모두 다 떠나버린 거예요. 두 번째는 예수님 뭘 가르치셨냐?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용서를 가르치셨어요. 우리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용서를 가르치셨습니다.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간음하다 잡힌 여인에게 용서를 가르치셨습니다.
용서를 가르치셨습니다. 우리 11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참 예수님의 율법의 의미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율법의 참 의미를 가르쳐 주셨을 때 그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 떠나갔어요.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양심의 가책을 받아 어른으로부터, 젊어지겠죠? 어른으로부터 어린아이까지, 젊은이까지 모두 그 자리를 떠나버렸습니다. 홀로 남은 그 여인에게 너를 정죄하는 자가 없느냐라고 물으시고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말씀은요, 잘 생각해 보세요. 주님께서 이 여인의 죄를 인정하신 게 아니에요. 그거 아닙니다. 그 죄 지어도 괜찮아, 나는 괜찮아, 상관없어, 그 말씀이 한 게 아니에요. 죄 앞에 무너지는 것이 이 여인만이 아니니까 다른 모든 자도 다 마찬가지니까 뭐 죄 짓는 거 좀 괜찮아, 그 죄 괜찮아, 그렇게 무감각해도 된다고 말씀하신 게 아니에요. 지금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용서를 가르치기를 원하셨어요. 용서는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는 자에게, 내가 정말 죄인임을 인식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주님은요, 자신이 죄인이라고 고백하고 나오는 모든 자들을 용서하세요. 용서하세요. 주님의 손을 의지하고 붙드는 모든 자의 손을 붙잡아 주십니다. 제가 예전에 성경에 한 말씀 드렸던 것 같은데, 성경을 보면요, 예수님이 좀 극단적으로 갈리는 모습이 보게 돼요. 정말 극단적으로 갈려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행위적으로 거룩하고 그 당시에 존경을 받았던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과 이 사람들에게 뭐라고 그래요? 독사의 자식들아, 회칠한 무덤아, 막 욕을 하세요. 비판하시고요, 신랄하게 비판하세요. 그다음에 여러분들 독사의 자식들에게 좀 멋있는 표현 같지만 그 당시에 그 이스라엘 백성 사는 유대인들이 사막이잖아요. 독사가 많았어요. 뱀이 많았어요. 뱀이 많다 보니까 뭐 저기 어디 가면다가 뱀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한국 뱀은 강아지가 막 돌아다니는 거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아, 이 말은 뭐냐요? 우리나라 비유하면 강아지의 새끼들아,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붙여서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강아지의 자식들아, 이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심하게 욕하신 거예요.
되게 심하게. 정말 존경받고 정말 칭찬받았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에게, 그렇게 존경받는 사람들에게 그렇게 신랄하게 비판하시는 거예요. 회칠한 무덤이래요. 회칠한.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되지만 그 안에 썩은 시체가 있는 그런 자라는 거예요. 겉으로는 번지르하지만 속은 다 썩었고 죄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비판하세요. 근데 정말 아이러니한 건 자기가 죄인인 아는 자들, 세리들, 창기들, 그런 자들이 예수님께 오면 어떻게 돼요? 품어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정말 따뜻하게 안아주시고 이해해 주세요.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정말 거룩하게 산다고 하는 자들에게는 신랄하게 비판하시고, 내가 죄인, 모든 사람이 다 이 사람은 죄인입니다라고 말하는 그런 자들을 만나면 품어주시고 따뜻하게 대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세리도 죄인이고 바리새인도 죄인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냐? 바리새인들은 그렇게 행위가 있다 보니까 자기 스스로 뭐라 생각해요? 의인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두 종류밖에 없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딱 두 종류밖에 없어요. 뭐 죄인, 의인 이게 아니에요. 다 죄인이에요. 들킨 죄인, 안 들킨 죄인 이밖에 없어요. 다 죄인이에요. 들켰으니까 죄인이고 안 들켜도 죄인이에요. 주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리새인들이라든지 그런 그 겉으로는 정말 의로운 척하는 자들에게 신랄하게 비판하신 이유가 뭐예요? 그들의 죄를 인식시키려고. 근데 이미 자기가 죄인 줄 깨달은 자들은 뭐예요? 품어주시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사랑이라고요. 예수님의 은혜라고요. 중요한 관점은요, 우리가 우리 스스로 죄인임을 깨닫는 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그런 관점에서 하나님의 심판은요, 죄에 대한 인식을, 그 죄를 인식하지 못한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이에요. 심판은 저주가 아니에요. 심판은요, 내가 죄임을 깨닫지 못하는 자에게는 내가 죄임을 발견케 되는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심판을 통하여 내 죄가 인식되면요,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스로 자구하고 높이고 교만한 자들에게 하나님이 심판을 하심으로 그 심령이 가난하게 되므로 오히려 주님을 찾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 그런 은혜의 과정이라는 거죠. 여러분, 죄인이 아닌 인간 없습니다. 다 죄인입니다. 그러기에 어느 누구도요, 그 여인에게 돌을 던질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 여인이 잘못된 모습이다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바로 어찌 보면 그 간음한 여인이에요. 내가 그 가운데 서 있는 모습이에요. 내가 그런 죄인이라고 깨닫는 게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기에 용서받은 자, 정말 용서받은 자가 하나님의 백성이에요. 이게 천국 백성이에요. 정말 용서가 있는 가정이 천국이에요.
다른 게 있는 게 천국이 아니라 용서가 있는 가정이 천국이에요. 돈 있는 가정이 천국이 아니고 용서가 있는 가정이 천국이에요. 나아가 용서가 있는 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 보면 이 율법에 대해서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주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로라. 율법 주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아멘. 세상에 군중심리라는 게 있죠. 이게 참 무서운 겁니다. 이게 참 무서운 게 다른 사람들이 하니까 덩달아 그냥 그 사람을 정죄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몰아가고 이렇게 그 사람이 이랬다더라 저랬다더라 이렇게 말하니까 자기도 그냥 한마디 쉽게 돌을 던지는 거죠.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에 그렇게 군중심리로 남들을 심판하고 남들에게 돌을 던지는 게 쉬워 보여요. 율법적으로는요, 사람을 보면 한 사람 죽이는 거 쉽습니다. 남들 던지는데 내가 던진다고 뭐 그게 뭐 큰 양심의 가치 누릴 게 뭐 있어요. 간단합니다. 죄책감도 안 가질 거예요. 여러 명이 동시에 한꺼번에 돌 던졌다, 내 돌로 죽은 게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율법으로 접근해서 율법으로 다가가고 율법으로 그들을 정죄하면요, 사람을 죽여요. 그런데 영으로는 살리는 거예요. 영으로는 살리는 거예요. 여기서 이 영이란 게 뭘까요? 바로 성령, 즉 주님의 마음인 거예요. 주님의 마음은요, 살리는 겁니다. 죽이는 데 있지 않아요. 사람을 살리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율법의 참 의미를 가르쳐 주셨고요, 그 간음한 여인에게 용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함께 있는 게 바로 뭐예요? 주님의 마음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사람을 대해야 됩니다. 주님이 나에게 어떤 마음, 주님의 그 사람을 어떻게 바라볼 건가라는 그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면요, 용서할 수 있어요. 남편을 미워하거나 남편이 싫으십니까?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불쌍해요. 자녀들이 이해 안 되십니까? 자녀들이 정말 도저히 우리의 생각으로 안 되나요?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그들도 이유가 있다니까요. 부모님이 도대체 이해가 안 됩니까? 왜 나를 이해해 주지 못할까? 여러분들 분노가 생깁니까? 화가 나나요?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세요. 부모님의 모습이 아버지 하나님의 모습이 보일 거예요. 부모님 모습 속에서.
내 생각, 내 판단, 율법, 세상의 가치로 보면요, 정죄할 것 투성이에요. 돌 던질 것 투성이라고요. 이것도 잘못됐고 저것도 잘못됐고 이것도 문제고 저것도 문제고 다 문제예요. 그런데 주님의 마음으로 보면요, 살릴 것밖에 없어요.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눈물 나고 여기도 안타깝고 모든 사람들이 다 상처투성이로 살아간다고요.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배워야 됩니다. 지금도 우리를 용서하기 위하여 자신의 마음과 자신의 모든 영혼과 살과 피를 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마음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안다면요, 어떻게 돌을 던져요? 우리가 어떻게 돌을 던집니까? 저는 우리 교회가 정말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이 세상 살아가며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가정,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주님을 닮아가는 그런 성도님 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을 축복합니다.